반갑습니다. 코스모화학 주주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이차전지 일단은 지금 최근에 뭐 나왔던 뉴스들 뭐 이런 것들 계속해서 말씀은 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이 섹터 자체가 훈풍이 불지 않으면 조금 코스모화학 같이 이차전지 섹터는 좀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지금 뭐 코스모 그룹주들에 대한 어저께 말했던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 그런 것 빼고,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시장 전체에서 이런 좀 매기가 많이 쏠려야지 테마성으로 올라갈 수 있는 섹터다 보니까 지금 뭐 하나만 가지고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좀 역부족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주도주였기 때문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 주도주를, 이 주도주 섹터를 올리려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렇게 전기차 판매에 대한 그 금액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지금 현대차, 기아차 이렇게만 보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시가총액 지금 상위 종목들 볼게요, 여러분들. 현대차가 지금 팔 위잖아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기아가 십삼 위입니다. 근데 현대 기아가 팔이랑 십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종목이 주가가 올라가려면 이차전지 섹터 자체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같이 올라가고 섹터가 올라가려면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시장에서 지금 나오는 이슈들은 보조금에 대한 종료, 관세에 대한 압박, 실적에 대한 우려, 뭐 이러다 보니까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주도 섹터였던 이 이차전지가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너무나 악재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많고, 그리고 올리려면은 돈이 많이 필요한데 코스모화학 혼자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얘는 이차전지가 다 올라가야 돼요. 삼성 에스디아이 올라가야 되고요. 에코프로 비엠 올라가야 되고요. 에코프로 올라가야 되고요. 엘지 에너지솔루션 다 같이 올라가야 되다 보니까 이차전지 섹터 한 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자 보세요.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엘지 에너지솔루션 여기 올라갔던 이 구간 있죠, 지금. 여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요 구간 여기 똑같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오월 달부터 팔월 달 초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똑같습니다. 자, 여기 똑같죠? 이것도 삼성 에스디아이 똑같고요. 여기서 올라갔던 이유가 뭐예요? 탄산 리튬 가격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 요 구간 때문에 똑같이 지금 올라간 거거든요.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거대한 이슈들, 테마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이슈, 이런 것들이 있지 않으면 사실 이차전지 섹터가 전부 다 올라가기에는 지금 굉장히 역부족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폐배터리 관련주잖아요. 리사이클링 업체다 보니까 폐배터리, 결국에는 자동차가 많이 팔려야지, 전기차가 많이 팔려야지만 결국에는 배터리에 대한 수명이 짧아서 이제 배터리 교체가 되고 그래야지만 지금 이렇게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맨 마지막에 갈 수 있는 섹터가 바로 코스모 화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미 전기차가 판매가 많이 되고 해야지만 또 이에스에스 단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로 배터리들이 많이 판매가 돼야지만 코스모 화학이 나중에 폐배터리 관련된 이슈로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마지막에 갈 수 있는 섹터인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지금 최근에 탄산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으로 시장 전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종목이 이렇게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그래도 뉴스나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들께 뭐 늘 이렇게 뉴스를 통해 알려드리긴 하지만 이런 뉴스들을 계속 계속 이제 업데이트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계속 봐야지, 아, 시장에서는 지금 이런 이슈로 움직이고 있구나. 그리고 삼전이랑 하이닉스랑 다 오르는데 이차 전지만 못 올라서 개미들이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구나. 근데 왜 못 오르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로 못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한번 또 말씀드렸던 휴머노이드 로봇 단도 보시면 지금 저번에 휴머노이드 로봇 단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슈 뭐 이런 걸로 저는 충분히 간다고 보고, 이런 이슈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 단을 한번 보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선 전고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코스모 화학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얘가 웨어러블 로봇 있잖아요. 코스모 로보틱스 코스닥 상장 이슈가 구월 달에 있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상장을 또 웨어러블 로봇 한다고 하는데 요 로봇가 뭐냐면 자, 요겁니다. 요거. 이렇게 이제 있는 로봇들이 사실은 지금 뭐 시장에 좀 많이 나오긴 했죠. 뭐 공장에서 물건을 옮길다거나 아니면 이제 고령화 시대가 많이 도래하다 보니까 노인분들이 걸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있는 로봇들을 좀 많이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겠다는 이슈들이 좀 많은데, 코스모 로보틱스, 코스모 그룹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회사인데, 요게 이제 밤빈이라고 하는 요 제품의 중국에서 국가식품약품감독국, 요게 여기서 인증을 또 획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기술특례 상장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웨어러블 로봇 같은 경우는 하나 있으면 좋긴 합니다. 왜냐면 요 내용을 가지고 왜 좋다고 해석할 수가 있냐. 웨어러블 로봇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여기에 배터리 들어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에 배터리 들어가겠죠. 그죠? 근데 저번에 말했듯이 휴머노이드 로봇 한 대 만들 때 오만 불이 든다고 하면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용이 이천 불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가 팔리고 한 대씩 나갈 때마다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겠죠. 물론 이천 불은 아니겠죠. 근데 배터리가 계속 계속 들어갈 거니 이 웨어러블 로봇을 만드는 요렇게 지금 코스모 로보틱스가 상장을 하게 되면 당연히 지금 여기 코스모 화학이랑 신소재 이렇게 두 개 상장 기업이 당연히 배터리를 납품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그래도 이렇게 상장한다고 하는 건 좋은 예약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이런 로봇 이슈 말고는 사실 뭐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이슈보다는 시장 정체적인 이슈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좀 제가 많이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동안 엘지도 지금 피규어 에이아이에 추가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일단 웨어러블 로봇에 대한 이슈가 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모화학에 대한 이슈는 요 정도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제삼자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로서 이게 어저께 무너져 버렸잖아요, 얘가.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어차피 지금 당장 하겠다가 아니고 다음 달 말에 요 내용들을 한번 다시 공지하겠다고 했거든요. 공시를 새로 한다고 했으니까 그때까지는 기다려봐야 되겠지만, 요런 심리가 벌써 무너졌기 때문에, 심리가 무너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단선 구간에 대해서 이렇게 지지선을 그어놓고 요런 구간에서 이런 지지력을 일단은 지지 라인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일단은 어차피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보다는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좀 떨어질 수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요 구간이 이제 만 사천 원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 구간을 조금은 그래도 지지하는지의 여부를 우리가 좀 기다려볼 필요는 있겠다. 만 사천 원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하단선을 만 사천 원 구간만 한번 보세요. 왜냐면 저번에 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렸는데 여기가 지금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무너졌잖아요, 어저께. 무너지다 보니까 다음 지지 라인은 그 전에 지지를 했던 요런 요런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요 구간을 우리가 딱 놓고 보면 이제 만 사천 원 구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요 round figure 가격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격이 딱 떨어지는 요런 가격들을 한번 우리가 지지를 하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지금 구간은 만 사천 원 하단과 남았기 때문에 거기를 지지를 하게 되면 다시 반등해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구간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자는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런 내용 한번 보시고, 코스모화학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야 되니까 느긋하게 여러분들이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갈 테니까 여러분들 요런 내용들 같이 한번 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격 대응 함께 해드릴 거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